경수가 걔 엄청 좋아한다.
아, 그래?
어.
Early airdrops are available for delivery.
하지메 사자. 암튼 일본인 중에서 제일 구독자가 많은 사람일 거야.
한국, 한국도 있냐?
한국인 없을걸?
네? 동양 애들 좀 많이 보긴 하는데, 동양 애들.
유튜브 reward 이거 뭐 하는 거냐? 근데
그거 유튜브에서 만든 건데 이번 연도에서 유튜브 애들 제일 유명한 애들 모아서 뮤직비디오 만든 거야.
아, 그래서 지금 유튜브 오른쪽에 이렇게 뜨는 거구나.
피피에이피 미만자.
야, 잠깐만, 승준이 사람 있다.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얼마 안 걸린다.
더 Ultimate 이천십육 년 challenge.
오케이, 싸우고 있을게. 뭐야 이 새끼야.
아, farming도 다 못했는데.
파밍하고. 괜찮아.
내가 안 괜찮잖아. 잡고 있어, 빨아. 건물 아니야?
어, 싸우고 있어.
쟤 뭐해?
모르겠어.
멍청인데? 빵! 빵! <laughs>
You killed your opponent with a melee weapon.
가방 있어?
있어. 아, 내가 왜 던졌지? 그냥 팔면 된다.
됐어. 캘트랩 쓸라 했는데 쓰지도 못하네.
힐이나 해.
이게 초반에 제 바보든 아니든 일단 패턴을 알, 알, 알아 맞아야 돼. 거야. 오, 미친.
Is your vision impaired?
난 보급 부르고 갈 테니까 맞춰주던지 말던지.
나 활 없어. 바쁜 사람이야.
그럼 그대로 있어도 돼. 네가 먹어도 돼, 이 보급.
Nicely done. You've earned enough bunk to receive your pre-selected personal airdrop delivery. Please be sure to recycle any items that you do not need, or feel free to offer them to other contestants. In this case,
나 Weather Operation farming 아직 다 안 했단 말이야. 여기 매그넘 판다. 아주 좋아. 너 내 보급 보고 있어?
음, 아직 위에 있어.
blood is nature's lubricant, and fruit is nature's candy.
어, 클리버. 떨어졌다.
떨어졌어. 왜 안 올라가? 뭐로 와?
아직 챙겨갈 게 많단 말이여.
알았어.
돌이 없냐 왜.
아, 또 Hemoblast. 야, 너 아직 kill 안 했으니까 Hemoblast 빨아라.
<clears throat> 아니야, 니 백이십 회. 난 병신이거든.
병신이니까 더 키, 아니, 피가 더 필요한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백이십 회 빨리. 일 대일 이겨야 돼, 너는.
아, 일 대일은 당연히 이기지.
일 대 이.
미친. 야, 중식도 가져가라.
아? 뭘 던진겨? 가질래?
뭐,
교환하자.
너 이거나 가져.
아, 참, 진짜.
야, 너 둔기지?
아.
아이고, 미안해.
<laughs> 어?
<laughs> 어차피 갑바 없지 않아?
어, 없어.
됐어, 그럼.
A healthy mouth makes a healthy body. Please do not, in the future, keep your blood inside your body.
한 다 했냐?
A contestant just threw a blade and killed somebody else.
어, 다 했어. 가자. 가자, 가자.
넥스트.
Wow, another contestant is dead. Spear kill.
이상한 중국인 있네.
중국인? 족밥이지.
죽었어.
죽었어? 역시 중국인. 중국인은 중식도로 썰어야 되는데. 크, 아깝다.
Boom! Enemy down. Blade kill.
엄청 잘하나 본데? 계속 blade kill만 떠.
중국인 팀이 따고 있어. 개인, 저 개인파, 개인파시 만난 거 아니야?
그래? 야, 좀 있으면 십구 분이다.
니 뭐, 아, 니 모르지.
너 얼마 있어?
구십 들어가면 백원.
그럼 이거, 이거 팔아, 일단 하나.
아, 이거 팔지 말자. 말씀 쓰자.
있어, 하나 더.
아, 스물다섯 나왔어.
자블린이 두 개다. 이게 뭔 소리야, 이게.
Mid-match airdrops are available for immediate dispatch.
아, 이게 아니야.
야, 벌써 이 대 이 대 일이네.
야, 이렇게 지금 존나 싸우고 싶지?
아쉽다.
이렇게 지금 존나 싸우고 싶냐?
싸워 그럼. 나 맨트래커 팔아버리고 지금.
나 맨트래커 없어.
팔아버려. 어차피 이 대 이 대 일이야.
아니, 니가 맨트래커 쓰라고.
팔았어.
어?
필요 없어.
아! 아!
어차피 총 살 건데.
아, 그래?
야, 빨리.
샀어?
어, 저 아웃필터. 아, 총 아직 안 샀지. 아웃필터로 가자.
아, 나 Q 좀 많이 눌러야 돼. Q, Q. Q 좀 눌러야 돼. Q. Q 좀 누르자, Q. 아.
<laughs> 아, 그리고 외국인들이 잘 속는 패턴이 있다.
왜? 뭔데?
어, stun 걸고 full charging 한 방 때리고 그 뭐냐 no charging으로 두 방을 때려.
어.
그럼 당황해서 막기를 해. 그때 밀쳐.
어.
근데 한 번밖에 못 써먹어.
나 그냥, 그냥, 그냥 그 전에 뒤져.
이 똥파운드. 아, 피 안 달아?
잠깐만.
Every time you use a help, there you go.
알았어.
Feel better? I could take your temperature, you know where, but you appear to be healthy.
야, 우리 이거 stretch boost 하나씩 빨고 다니자.
지금?
어.
아, 이거 맨트래커 딱 든 다음 걔 있을 때 딱 뒤에서 몰래 적당히 빨고 들어가면 되는데.
그러니까 그거 좋은데. 아, 아깝네.
팔았잖아, 니가.
여기서 나올 거야.
때문이야.
여기서 나올 거야. 여기서 나올 거야.
<laughs> 맨트래커?
어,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애들 farming 되게 못한다.
음.
아, 똥렌지 주스.
있을까?
뭘 써?
뭐라고?
뭘 써, 그거를. <laughs>
구십 원 있긴 하거든? 구십 원?
내가 더 아이템 던져줄게. 아, 그냥 이것도 팔아.
<laughs>
망치가 여기 있었는데? 망치가 어디 갔지?
Would you like to feel better?
여기 있다. 망치도 팔고.
Hey, kids! It's time for everyone's favorite island-wide weaponized airborne toxin releasing mid-game event, the Chokening! We just enabled the master gas switch in the central
멘탈 어딨냐?
삼 층에서 찾을 거야.
arena.
걱정 마.
Activate the switch to bring pain and suffering to others in a stanky way. The Chokening way!
씨발, 왜 안 나와?
멘탈 어디 갔냐?
기다려봐. 저기 큰 캐비닛에서 하나 나올 거야.
아, 보 불렀다.
아, 안 나왔다, 야. 음. 빨리 째자.
You're not a doctor if you think a fibula is a small box.
Weather Operation으로 가야 되는데.
다 주워, 다 주웠어, 일단 템?
어.
오케이. 보고 있니?
응, 가, 가, 가고 있어.
보호 그렇게 멀지 않은데 후리가 삐린 아닌가?
멀어. 핫플레이스 쪽에 와.
가깝잖아.
뭔 보여? 설마 late는 아니지? 지금 late 시간 안 됐지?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가실?
좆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이미 또, 이미 먹었다.
아, 총 사야 된단 말이야, 총. 좋아, 내가 창을 두 번 휘두르니까 사라졌어.
개세네.
하플 가보자.
Late airdrops are now available.
야, 가까이 있다. 저기 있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W 방, 아니, 에스더블유에서 W 방향 사이. 겁쟁인데? 가버렸어.
파밍해, 그럼.
아, 똥파운드. 나 그냥,
사.
Stay healthy.
아, 안 사. 나 거기 웨더 오퍼레이션 갔다 올게. 거기 매그넘 팔아.
그게 어디야?
웨더 오퍼레이션!
아. 아. 스트레스 팔자? 쓸데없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직 모른다.
이 대 이 대 일이야, 어차피 이거. 걔들이 이 대인데 다 딱, 봐- 딱 봐도 개- 병신 냄새 나잖아.
<laughs> 혹시 몰라. 우리가 존나 고수처럼 보여서 짠 거일지도.
세다.
너 그러면은 그거 뭐냐, 스텔스 물약 빨고 뭐 할, 아니 팔고 뭐 할 건데?
팔고? 사야겠지?
뭘? 뭐 씨발 못 먹게 해놨어.
백오십 원짜리?
You are not a real doctor if you think labor pains happen when you get hurt at work.
그럼 팔자.
너무 큰 그림이야.
알았어.
너무나도 큰 그림이야.
야, 매그넘 가져가. 우리 총 전문가.
아, 니가 써줘.
아니, 나 이거 백 샷밖에 못해, 매그넘.
아, 그 정도면 잘하는 거야.
넌 정조준 샷을 잘하잖아.
We just unleashed lethal gas at the edges of the combat space.
이거 못 파냐?
기억 못해.
난 여기 나오고 쓸게.
The gas is dangerous, and if inhaled, you will definitely die.
라이플이라도 살래? 라이플 아까 전에 팔았었는데.
여기 뭐야?
That is pretty much the definition of lethal, as in
여기는 임팩트.
살까?
lethal gas.
위에, 위에 라이플 사, 팔았는데.
아, 그래, 라이프 하자.
여기에 라이플이었을걸 아마? 여기 아니면 하수터널이 라이플이야.
맞겠지 뭐.
빨리 가야 돼.
어, 여- 여기 바로 갔어. 여기부터 갔어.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승주씨.
어쩌라고. 니가 못 산 거야.
<laughs>
내 잘못이 아니야. 니 잘못이지.
임팩트 사자.
그래, 임팩트 사.
아닌가? 아니 아니 근처 먹을래. 나, 난 아직 살 결정권이 있어.
그럼 빨리 airport로 뛰어.
Is your vision impaired?
에어포트 먹힐걸?
안 먹혀. 이 정도 시간이면.
가, 가운데 근처 건물이 안 먹힐 것 같은데.
Airport 안 먹혀요.
그래?
제일 늦게 오는 데가 airport야. 아, 두 번째야, 두 번째. 어, 두 번째.
아, 근접 무기가 이쑤시개라니.
커다란 이쑤시개.
일 번, 일 번 아이템 창에 딱 이쑤시개처럼 생겼다니까 저거.
그러네. 컴파운드도 살게나 있으면.
그래, 넌 초고수니까.
그게 개복치냐? 개복치 고수.
개복 초고수.
뭐 되게 작다? 다이너마이트인가?
야, 다이너마이트면은 내 매그넘이랑 바꾸자.
임팩트야.
사? 어쩔 수 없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앞에 건물 또 있어.
그럼 펌프장 갔다가
컴파운드 꽝이면은 뭐 어쩔 수 없지. 안 그래?
빨리 펌프장 오른쪽으로 가야지. 어디가?
아하.
리얼 멍청한 놈.
<laughs> 그럴 수 있지.
빨리 간가? 빨리 가야 노예의 자식아.
어?
왜? 누가 있냐?
아, 건물 안에서 멘탈크 소리 나.
일, 일, 야, 걔 한 명이다. 그러면 백 퍼센트 한 명이다. 잡아.
왜?
잡아. 이 대 이 대 일이야. 함정 설치해놨나?
기다려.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응, 옥상이지 당연히. 야, 여기 라이플이다.
오케이, 산다. 산다.
사 빨리. 난 얘를 어그로 끌고 있을 테니.
I can provide medical assistance.
안 해도 될걸?
얘 어디 갔지? 여기 있네. <laughs> 얘, 야, 얘 라이플 있다. 얘 라이플 있어.
아, 리얼리? 혼자지?
어, 혼자야.
무빙 보소? 인정이다 저거. 야, 두 명 먼저 잡지, 두 명 먼저.
내려가, 내려가. 얘 총으로 어부지리 먹을 놈이야 저거.
아, 그런가?
어. 가운데에 이미 두 명이 와있네. 저기 바위 쪽에 있네요.
야, 가운데 한 대,
아, 아. 씨빡 오토보울. 오나? 안 오겠지. 화기통 조심해라.
두 대. 어허. 되게 잘 맞는데? 어이구.
Next up is Loot Pinata.
가야 되나? 가야
가운데 할래?
To the center arena and hit one of the floating crates to get what's inside.
돼, 가야 돼, 가야 돼.
Loot Pinata!
항상 이 타이밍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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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파트 왔다, 여기.
일, 이 파트부터 조져.
야, 이거 뭐 다 와! 대박이야. 찌빠!
Your emergency beacon has been activated due to a malfunction. Error message ninety-four. Please have your emergency beacon serviced at one of our convenient locations by visiting W R nine four. Weakness is a symptom, not a disease.
와, 막혔어 이걸?
If you have a disease, try not to infect others until health professionals
갈게.
와!
arrive.
뒤에! 니 뒤에! 중원아 니 뒤에!
Your emergency beacon has an extended warranty. Your emergency beacon warranty.
다운.
Your friend killed another contestant with a gun. You just shot another contestant with
나이스. 씨발 어딨어.
아, 샹.
a gun. Thank you.
들어와. 들어와.
You just killed your opponent with a spear.
어휴. 어휴.